뭐라고 내세우는 이런 부분 뭐 이런
아, 영근이 잘 주물러 시원하게.
분당 하는 것에 내세우는 명분으로 의문이고요.
오늘 많이 주물렀어. 이게 수술하라 그랬는데.
당에서
에이구, 모르겠다.
지지, 네가 한 시간만 누르고 있으면 엄마 죽겠다.
안철수 위원장이 생각하고 있는 다음 정치적 행보.
아유, 아파.
국민의힘에서 바라보고 있는 안철수 위원장의 입지. 좀 차이가
에이구.
네, 됐습니다.
아이,
글쎄 두 사람 모두 원내 입성을 해가지고
쟤는
거기 누르니까 배가 다 아파. 예.
두당 모두 해야 되고 거기서 차기 총선에 행사할 수 있고
아야, 이게 아파서 여기 못 만져.
내가 엄마 종아리 닮았어. 그래가지고 무다리지 뭐야 이게.
왜 엄마가 왜 어때서?
이유. 이렇게 내 다리가 이게 이거는 괜찮아 이거는.
여봐요, 시퍼런 거. 아야, 아야.
이 알이 이거 있어야 돼. 이거 알 없으면 안 돼. 그래 알 있어야 힘이 있는 거야. 이게 조심해야 돼 이런.